뉴스1. 법원 아파트 물새면 배관교체 바닥 철거 복구 등 전액 보험금 지급. 본 기사의 내용은 뉴스1 정우용 기자 기사 내용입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법원 아파트 물새면 배관교체 바닥 철거 복구 등 전액 보험금 지급. 뉴스1 DB 자료입니다. 아파트 보험 가입자가 누수사고로 바닥 배관을 교체했다면 배관교체 비용뿐만 아니라 바닥 철거 복구 등을 비롯한 전체 비용이 보험금 지급 대상이라는 판결이 나왔다. 11일 대한법률구조공단에 따르면 대구지법 제1민사부는 삼성화재 다이렉트 운전자보험 가입자 A씨가 보험사를 상대로 제기한 보험금 지급 청구 소송의 항소심에서 이같이 판결했다. 대구의 한 아파트에 사는 A씨는 2018년 12월 아래층 거주자로부터 물이 샌다는 항의를 받고 건설업자를 불렀다. 건설업자는 부분적 누수공사 시행 이후에도 누수가 멈추지 않자 배관이 전체적으로 부식되었고 누수 지점을 찾기 힘들어 바닥 배관 전체를 교체해야 한다는 의견을 내놨다. 건설업자는 온돌마루 철거, 바닥 철거, 싱크대 철거 및 재설치, 타일 작업, 바닥 복구 공사 등 12개 항목의 작업이 필요하며 600만 원의 비용이 든다고 했다. 이 같은 내용으로 공사를 진행하면서 340만 원을 추가로 들여 온돌마루를 새로 설치한 A씨는 삼성화재의 공사비 600만 원, 온돌마루 설치비 340만 원 등 모두 940만 원의 보험금을 청구했다. 그러나 삼성화재 측은 12개 항목의 공사작업 중 배관교체 작업 비용 35만 원만 인정하고 배관교체 작업을 전후로 한 공사 등 11개 항목에 대해서는 보험금 지급을 거절했으며 통상적인 누수탐지 비용 30만 원만 추가해 65만 원의 보험금만 지급을 제시했다. A씨는 대한법률구조공단을 방문, 도움을 요청해 정식 재판이 열리게 됐고 1심에서는 A씨가 요구한 공사비 600만 원이 전액 보험금 지급 대상으로 인정됐으나 온돌마루 설치비 340만 원은 인정되지 않았다. 이에 삼성화재 측이 항소했으나 항소심 재판부는 이를 기각했다. 재판부는 철거 및 복구 작업을 하지 아니한 채 배관을 교체할 수 없다며 철거 및 복구 작업 비용도 상법상 손해방지 비용에 해당되어 지급 대상에 포함된다고 판시했다. 손해방지 비용은 보험회사가 부담하는 손해를 방지, 경감하기 위하여 피보험자가 지출한 비용을 말한다.
온돌마루 재설치의 경우 오직 피보험자 개인의 이익을 증대하기 위한 것이므로 손해방지 비용에 해당되지 않아 지급 대상에서 제외됐다. 소송을 대리한 공단 측 김혜리 변호사는 아파트 누수를 둘러싸고 피보험자와 보험회사 간 분쟁이 전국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구제 범위를 폭넓게 인정한 판례가 됐다고 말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